안녕하세요. 혈액종양내과에서 전문간호사로 6년째 일하고 있는 남민선입니다.
중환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호흡치료 전문간호사 원선영입니다. 감기가 걸리시면은 가까운 동네 병원을 가시잖아요. 그런데 폐렴이 걸리거나 이제 문제가 있으시면 조금 더 상급 병원으로 가십니다. 마찬가지신 거죠. 일반적으로 간호가 필요하시면 일반 담당 간호사님이 계실 거예요. 조금 더 문제가 깊어지면 그거보다 더 전문적인 분야의 전문 간호사가 찾아가서 도와드릴 걸 봐드리는 거죠.
이제 여러 환자분들을 보면서 제가 좀 더 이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고민하던 중에 전문 간호사가 되면 조금 더 환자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은 임상 경험이 3년 이상 필요하고요. 그 이후에 이제 간호대학원 등에서 전문간호사 관련된 교육을 먼저 이수해야 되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자격시험에 응시해서 이제 합격해야 됩니다.
환자분들이 회복하시는 걸 보면은 그게 되게 보람으로 와 닿고요. 의사 선생님들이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얘기하실 때 그때 보람을 느끼니까
저희 덕에 치료를 잘 받고 있다, 고맙다 이야기해 주실 때 굉장히 보람되고 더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
환자가 조금씩 더 나빠지고 있는 거, 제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결과가 반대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
<laughs> 결과가 좋지 않았을 때 우리가 뭔가 더 잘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? 저희도 위로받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<laughs>
같이 일하는 동료 선생님들이 계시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.
저와 이제 비슷한 상황에 있는 동료들이 가장 힘이 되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각합니다. 환자분들의 말에 좀 귀를 기울이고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, 소명의식이 굉장히 필수적이라 생각하고,
딱 간호사라는 직업에 국한하지 마시고요. 경험을 좀 여러 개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했던 노력도 많이 도움이 되겠지만 풍부한 경험이 지식과 함께 접해졌을 때 충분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너와 나의 연결고리이다. 윤활제 역할처럼 이렇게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게, 이런 쪽에서 저희는 연결고리가 많은 것 같아요.
전문간호사란 든든한 동반자이다. 치료를 함에 있어서 언제든 좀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좀 든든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